건강하고 환한 미소를 지켜주는 국민구강건강지킴이. 인성과 실무능력, 국제적 역량을 갖춘 현장 중심형 치과위생사 양성. 영남이공대학교 치위생과. 취업하면 영남이공대학교 치위생과. 체계적인 이론교육과 전문성을 갖춘 현장 중심 실습교육으로 구강보건교육자, 예방치위생 처치자, 치과진료 협조자, 병원관리자 능력을 갖춘 전문 치과위생사를 양성하는 치위생과는 분야별 전문 치과위생사 양성에 특화된 맞춤식 치위생 과정과 기초와 임상실무 전문가로 구성된 교수진의 세분화되고 전문화된 교육 커리큘럼, 치과위생사 면허증, 치과보험청구사 3급, 치과감염관리사, 병원 코디네이터, 치과 CS 리더, 심폐소생술 등 다양한 자격증 취득을 통해 학생들의 경쟁력을 높임으로써 치과위생사 국가고시 2년 연속 100% 합격, 전문의무부사관 응시자 전원 합격은 물론 전국 최고 수준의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실제 치과병원 같은 실습 환경. 영남이공대학교 치위생과는 임상 전단계 실습실, 임상 치위생 실습실, 기초 치위생 실습실, 방사선 실습실, 치면세마 실습실 등 지역대학 최초 시뮬레이션 시스템을 갖춘 최첨단 치과 임상 실습 환경을 구축해 한 차원 높은 교육을 제공합니다. 또한 영남대학교 병원, 경북대학교 병원 및 우수치과병원의 취업 및 산학협력체를 구축하고 임상실습 교육을 실시함으로써 실무 경쟁력을 확보합니다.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을 통해 4년제 학사학위도 취득할 수 있으며 캐나다, 미국 등 해외 연수 및 글로벌 현장 학습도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실무에 강하다, 취업에 강하다, 열정만 가지고 오세요. 영남이공대학교 치위생과가 당신의 꿈을 완성시켜드립니다. 영남이공대학교 치위생과.